오, 여러분 되게 천재시네요. 여러분들이 이제 방송을 이끌어 가세요. 이제 저는 그것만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삼 곱하기 삼 공간 안에 제가 위에 써놓은 글씨들 있죠. 그러고 이제 외관까지 완성을 시키면 이 챌린지가 성공인 거예요. 문은 이번에 미니멀 라이프에 나온 요 문으로 여기다가 놓고 화장실을 한 칸 침대를 놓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침대를 요렇게 놓고 창문. 아! 여러분 저만 약간 감옥 같다 느끼는 거 아니죠? 아니 왜 밖은 라운드인데 안은 라운드가 아니지? 똑같이 라운드로 해줘야지 이거. 아, 약간 감옥 같은데? 화장실을 여기다가 여기 벽을 설치하고 이렇게 설치를 하고 여기에 이제 막 제가 이거를 외국 유튜버들한테서 봤거든요. 근데 막 화장실이랑 변기랑 샤워 부스를 막 겹쳐놓더라고요. 음, 이렇게 해놓고 이제 테스트를 해야 돼요. 무니미가 이 샤워기랑 변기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요. 일단 변기는 쓸 수 있고요. 어? 샤워기는 안 되나 보다. 어, 안 돼. 이거 안 돼? 헉, 그러면, 그러면 이제, 이제 샤워기 위치를 바꿔야 돼요, 여러분. 아니면 변기를 최대한 벽 쪽으로 당기면, 아, 오, 요렇게? 그리고 샤워기를 살짝 이렇게 바꿔주면, 헉! 오, 똑똑해. 하로리님 짱 똑똑해요. 냉장고는 그게 있죠. 미니 냉장고. 냉장고랑 전자레인지 있으면 끝 아닙니까? 전자레인지 이렇게. 그 티비가 맞아요. 이게 있어요. 이번에 미니멀 라이프 팩에 이렇게 벽에 붙일 수 있는 티비 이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아니면 요런 거? 여기다가 여기다가 요렇게? 오, 좋아. 화장실에 손 씻는 곳도 있어야 되는데요. 그리고 여기 이제 이걸 놓는 거지. 그럼 세면대 있죠? 화장실 있죠? 침대 있죠?
냉장고 있죠? 의자랑, 의자랑 책상. 막 제가 외국 유튜버에서 그런 거 봤어요. 요렇게 책상에, 아니, 의자에 책상을 겹쳐서 막 사용하는 거 봤거든요? 근데 일단 지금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여기 공간이 있긴 한데 여기다가 물건을 놓으면 여기가 막혀서 못한단 말이에요. 문을 화장실 쪽으로 옮기고 지금 문자리에 책상 놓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일랜드 카운터 두 개를 놓고 한쪽에 싱크대 한쪽에 바스툴 의자 놓는 거 어떤가요? 오! 아! 오, 여러분 되게 천재시네요. 여러분들이 이제 방송을 이끌어 가세요. 이제 저는 그것만 하겠습니다. 요런, 요런 거 놓고 좀 작은 거 이런 거, 그리고 하나는 바스툴. 음, 의자에 앉아보세요. 이거를 여기서 먹어보세요. 어, 먹어지는 것 같은데? 여기서 손 씻어보세요. 손 씻고 이제 나가기만 하면 돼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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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죠? 오, 나가줘요. 이제 다시 앉아보세요. 오, 오, 좋아, 좋아. 부엌? 어, 어, 그러면 이거를 놨다는 건 요리도 가능하다는 거? 가스레인지만 놓으면 요리 가능하다는 거? 음, 가스레인지를 만약 여기랑 겹쳐본다면? 어, 헉! 이게 될까요? <laughs> 아이고, 진짜 이상한데. <laughs> 이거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이게 요리가 되나? 성공. 아, 못 만들어. 요, 요렇게 놓고 의자를 여기 숨기. <laughs> 아우, 지저분해. 아우, 지저분해. 건강을 포기하라고요? 심이 불장, 불장하다고요? 원래 심즈는 이런 게임 아닙니까, 여러분? 자, 요리를 시작해봅시다. 이거 계속 만들어봐. 아! 안 돼. 안 된다. 여러분, 가스레인지는 포기합시다. 그리고 포기할게요, 제가. 가스레인지는 포기하겠습니다.
어, 요런 거. 좋다. 아! 눈, 코, 입이다. <laughs> 여러분, 눈, 코, 입이에요. 문 안 달겠습니다. 자, 안에 들어가 봅시다. 어, 된다, 된다. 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와! 하나씩 다 해볼까요? 일단 잠자기. 잠자기 되고요. 참치 샐러, 참치 샐러드 샌드위치가 됩니다, 여러분. 어! 안 됩니다! <laughs> 왜 안 돼? 아, 진짜. 이러면 될걸요, 이제? 이러면 될걸요? 아니네요. 아, 의자 그냥 버릴까요? 여러분, 저도 이제 힘들어요. <laughs> 지쳐요. 의자 버려요, 그냥. 의자 버리고 그냥 삽시다, 여러분. 그냥 서, 여기 침대에 앉을 수 있는데 뭐 의자가 왜 필요해요? 그쵸? 그냥 그러고 여기는 이제 샐러드밖에 못 먹는 집이에요. 어머, 샐러드밖에 못 먹어서 강제로 이제 다이어트가 되는 집이 됐습니다. 강제 다이어트. <laughs> 무님이도 밖이 편한가 봐요. 밖에서 먹어. 자, 이렇게 해서 삼 곱하기 삼 건축 챌린지는 성공, 성공으로 하죠, 우리. 성공입니다.